이번 시간에 배울 사진가는요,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이라는 사진가입니다. 이게 지금 왼쪽에 있는 사람이 카메론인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최초의 아마추어 사진가라는 타이틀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직업 사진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순수하게 취미로 했던 사진가예요. 근데 얼마만큼 사진을 잘했으면 20세기를 빛낸 사진가 명단에 올라갔을까? 그 부분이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면 이 사람을 알게 되면 우리 지금 아마추어 사진, 취미로 사진 하시는 분들도 굉장한 희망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아마추어 사진가들의 희망인 사람이 이 줄리아 마가렛 카메론이라는 그 여자 사진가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그럼 이 사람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했기에 이런 그 위대한 사진가 명단에 올라왔는지 잠깐 간단하게 한번 알아보면요. 1864년이라고 그래서 이 44살 되는 해에 생일 때 그 딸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 생일 선물로 딸들한테 카메라를 선물 받으면서 사진에 입문합니다. 사진에 입문. 근데 그 전에 이렇게 좀 부유했던 집안인지 생활에 여유가 있었는지 몰라도 사진에 관심이 상당히 많았던 것 같아요. 당대에 유명했던 사진가들이 찍은 사진을 보면서 엄마 스스로가 이렇게 혼잣말처럼 사진을 보고 평가하고 뭐 얘기하는 거를 딸들이 주의 깊게 듣고, 아, 우리 엄마가 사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갖고 카메라를 선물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카메라 자체를 사고 뭐 모든 메커니즘이 아주 뭐 설명서도 잘 돼 있고 뭐 셀프로 독학으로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도 요즘은 굉장히 잘 돼 있는데, 그 당시 카메론이 사진 할 때는 그 정도까지 지금과 같은 상황은 아니거든요. 혼자 스스로 처리해야 될 상황들이 상당히 많은데 암실 파트든 뭐든, 근데 그걸 다 극복하고 이제 취미로 사진을 했다라는 얘기는 일단 그 면에서도 굉장히 대단한 건데요. 그래서 아무튼 그렇게 딸들에 의해서 카메라를 선물 받고, 요게 카메론의 딸 중에 하나로 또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엄마가 찍어준 건데, 지금 여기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지금 이 카메론 앞쪽에서 두 명의 사진가에 대한 강의를 들었습니다. 데이비드 옥타비아스 힐하고 나다르라는 사진가의 사진을 봤는데요. 그 두 명의 당대 프로 사진가라고 하는 사람이 찍은 인물 사진가하고 지금 아마추어 사진가라고 타이틀이 된 카메론을 찍은 인물 사진가하고 무슨 차이가 있겠습니까? 차이가 있는지 느끼셨는지요? 지금 보시면 물론 약간 흔들렸어요. 나다르 사진은 굉장히 샤프했지 않습니까? 강렬했잖아요. 근데 지금 카메론 사진에서는 약간 뭐 소프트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선명도 면에서는 좀 떨어집니다. 근데 그걸 떠나가지고 일단 뭐예요? 이 렌즈가, 카메라가 대상에 좀 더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좀 더 클로즈업이 됐다라는 게 앞부분에 배웠던 두 명의 사진가하고 차이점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라는 것만 일단 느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자기 딸들을 대상으로 해서 당시에 유행하던 대로 친지들, 자신의 일가 친척이나 친지들 사진을 많이 수집하고 찍고 많은 사진들이 대개가 개성이 결여된 판에 박은 듯한 사진을 깨달았다니까, 이 클로디온 스판법 시대 때 그 명함판 사진이라는 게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어요. 당시만 해도 전쟁도 많고 전쟁터로 나가는 남편하고 남아있는 가족하고의 그런 걸 해서 포켓용 사진이라고 볼 수 있죠. 지갑에 넣고 다닐 수 있는 명함판 사진이라고 그 당시에 얘기했는데, 이런 형태의 사진들이 그 가족 사진 위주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얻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으로 얘기하면은 지금은 정확하게 잘 모르겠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오래전에 스타샷이라고 그러고 지금도 스티커 사진 같은 거 그 지하철이나 이런 데 지나가다 보면 그 찍는 사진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형태로 아주 명함 사이즈 만하게 찍는 그런 사진들이 굉장히 유행을 했고, 그렇게 찍은 사진들이 한 장, 두 장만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서로 이렇게 나눠 갖는 게 유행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친지들의 찍은 가족들, 형제들이 찍은 사진을 한두 장 이렇게 자꾸 받아보다 보니까 거기서 누가야, 카메론이 느낀 게 사진이 너무 틀에 박힌 듯하고 생명력도 결여되고 여러 가지가 부족한 걸 느꼈던 거고, 그걸 혼잣말로 아니면 딸들한테도 얘기해서 그런 부분에서 우리 엄마가 사진에 관심이 있나 보다라는 생각을 갖게 하고 카메라를 선물 받았다라는 얘기겠죠. 그래갖고 이 사람은 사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건 특히 나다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인물 사진이 일반적으로 사진의 출발선상에서 인물 사진이 대다수의 사진가들이 작업했던 게 인물 사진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 카메론이 봤을 때 인물 사진의 가장 큰 포인트는 그 시선 처리인데, 시선인데, 너무 데이비드 옥타비아스나 나다르도 그 사진에서도 보셨지만 그 가까이 들어가야 허리 라인 정도까지뿐이 안 들어갔거든요. 근데 인물 사진에서 제일 중요한 건 카메론이 파악하기에는 이 눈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눈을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는 카메라가 안으로 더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죠. 대상에 좀 더 가까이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줄리아 마가레트 카메론이 최초로 시도한 게 이 클로즈업 portrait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강하게 들어가서 이 사람은 그 존 허셀이라고 굉장히 그 사진사에 있어서 모르고 지나가면 안 될 정도로 사진 발명가는 아닙니다. 사진 발명가는 아닌데 사진 발명 단계에서 사진이 그 사진술이 자리 잡을 때까지 굉장한 영향을 줬던 그런 사람이 이 존 허셀이라는 사람이거든요. 영국 사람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지금 사진이라는 게 photography라고 그래서 뭐 어원이 그리스 말에서 빛으로 그린 그림이지만 그 photography라는 말 자체를 이 존 허셀이라는 사람이 최초로 말했다라는 그 얘기도 있습니다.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이 존 허셀이 photography라는 용어를 처음으로 사용했다라는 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필름 사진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 음과 양이 반대로 나오는 그 필름 자체를 네거티브라고 얘기를 했고, 그걸 프린트해서 양과 음이 제대로 보이는 걸 포지티브라는 이런 기본적인 용어도 만들어냈고, 뭐 필름 사진에서 지금 현재까지도 사용하는 그 필름을 다 현상을 해서 그 완성되게 정착시키는 정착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픽서라고. 그 픽서의 기본적인 틀을 이 존 허셀이 만들어서 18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존 허셀이 만든 그런 정착법을, 정착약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봐도 되고, 뭐 옛날에 건축사진의 도면에 사용했던 청사진이라든가 그 조그만 필름으로 사용하는 마이크로 필름 시스템이라든가 이렇게 하여튼 뭐 여기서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굉장히 많은 기본적인 그 업적을 남긴 사람이 존 허셀인데요. 지금 굉장히 과감하게 카메론의 카메라 앵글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클로즈업 portrait, 기성 사진가들은 허리 라인에서 끊어졌던, 그러니까 남들이 그렇게 찍으니까 아 우리도 그냥 일반 사람들도 별 따지지도 않고 아 이렇게 찍어야 인물 사진이 되나 보다라고 기존에 좀 더 유명했던 사진가들이 찍은 포맷으로만 따라 했었는데, 카메론은 전혀 그게 아니라 인물의 그냥 개성도 없고 그 표피만 긁고요 복사한 듯한 그런 힘 빠진 인물 사진이 아닌 인물 사진의 강력한 그 호소력이나 시선의 그 강력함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좀 더 가까이 들어가서 눈에 대한 내용을 강조시키는 그런 클로즈업 portrait가 인물 사진에선 제일 좋은 방법이지 아닐까라고 해서 이렇게 강한 형태의 클로즈업 portrait의 포문을 연 사진가가 이 줄리안 마가레트 카메론이고, 그런 이유에서 그 아마추어 사진가이면서도 그 뭐예요? 그 사진사의 한 장을 차지할 정도의 업적을 남긴 사진가로 인정을 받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굉장히 그 당시만 해도 뭐 사진 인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좁은 시장에서 이렇게 존 허셀 같은 당대의 유명한 사람도 만나고 예술가나 이런 사람들하고 친분도 트고 해서 나중에는 좀 어느 정도 직업 사진가는 아니더라도 레벨이 up되는 그런 상황까지 생겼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 중세 문학이나 상징적이나 신비적 주제에 강한 라파엘 전파의 그림 등의 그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라파엘 전파는 또 뭔가 하고 제가 찾아봤더니 이 사실적인 수법으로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는 또 그런 형태로 작업을 해야 된다라는 걸 주장했던 사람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이 카메론도 초창기에는 그렇게 사진의 그런 시각적인 방법을 클로즈업 쪽으로 끌어나갈 정도로 혁신적인 사고를 가졌던 사람인데, 후반에 들어와서는 여기 이 사진도 지금 선명도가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촬영 시 화면을 흐리게 처리해버려요. 그러니까 약간 회화적인 느낌이 강한 그런 연초점 효과라든가, 조리개를 열고 인물의 초점을 제대로 맞추지 않고 촬영 시간을 길게 해서 흔들리게 촬영하는 게 이 카메론의 또 다른 인물 사진의 표현 방법이었어요. 그게 어떤 의미에서 신비스럽게 표현하려고 했는지 상징적으로 표현하려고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형태의 인물 사진 이 사람을 추구를 합니다. 그러다가 마지막에 그 말년에 가서는 완전히 그 회화적인 성향의 그 연초점 느낌이라든가 그림과 가까운 형태의 표현 방법으로 사진 자체가 좀 약간 좀 맥이 빠지는 형태로 이 사진이 약해지는 그런 경향으로 끝나버리는 상황들이 생긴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좀 안타까워요. 그 프로의 그 영향을 받은 건지 그게 전염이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이 시작 단계에 있을 때 그런 적극적이고 혁신적인 표현 방법에서 좀 멀어져 가는 느낌으로 나중에는 마무리가 되지만, 일단은 클로즈업 포트레이트의 새로운 형태를 정착시킨 사진가가 이 카메론이다. 그래서 제가 이 카메론이라는 사진가를 강의할 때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우리가 아마추어 사진가가 있고 프로페셔널 사진가가 있지 않습니까? 모든 분야에는 프로와 아마추어가 존재를 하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프로는 전문가 이렇게 얘기해서 굉장히 레벨을 높게 생각을 하고, 아마추어는 비전문가라고 해갖고 굉장히 낮게 평가하는 경우가 많은데, 실력으로 따졌을 때. 그렇지만 저는 프로하고 아마추어가 실력으로 구분되는 게 아니라 직업이냐 아니냐로 구분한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갖고 먹고 사는 사람이면 프로라는 거고, 자기가 하는 일이 따로 있으면서 즐기는 사람은 아마추어의 실력 차이가 아닙니다. 실력 차이가 우리가 카메론에서도 볼 수 있는 것처럼 실력 차이가 아니고 직업이냐 아니냐 차이예요. 그래서 발전 가능성이라든가 완성도가 높은 작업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은 프로보다는 아마추어 쪽이 훨씬 더 강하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프로라는 사람들은 고정관념에 묶여 있어요. 고정틀에. 여기서 벗어나야 되겠지만 벗어나서 뭔가 잘못돼 버리면 밥줄이 끊기는 거거든요. 손님이 다 떨어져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기존에 해왔던 방법대로 그냥 죽으나 사나 밀고 나가는 경우가 많다라는 얘기인데, 아마추어는 우리말에 뭐가 있습니까? 밑져야 본전이란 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래서 잘못 찍으면 아 너는 배우는 입장이니까 라고 이렇게 좋게 넘어갈 수가 있고, 제대로 잘 찍으면 야 너 감각 있네, 너 야씨 뭐 탁월한 사진가네 라는 이런 극찬을 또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된다는 얘기인데, 불행하게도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 있는 아마추어 사진가들은 그런 프로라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고정틀에 들어가지 못해서 난리들이에요. 거기에 들어가야 자기가 사진가로 인정받을 것 같은 착각에 빠져가지고 그 잘못된 틀 쪽으로 자꾸 던지려고 하지, 이 카메론 같이 혁신적인 방법을 창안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문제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줄리안 마가렛트 카메론을 보면서 느껴야 되는 건, 고정틀에 자꾸 들어가지 말고 고정관념에 휩싸이지 말고 스스로가 사진적인 혁신적인 표현 방법을 찾을 수 있는 그런 적극적인 그 작업을 해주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래서 그런 모범을 보여줬던 초창기 사진가가 이 줄리안 마가렛트 카메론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 후반에 가서는 이런 좀 자연스러운 인물이 아닌 연출에 의한 포즈나 그림과 같은 영상을 만들어내는 쪽으로 굉장히 좀 더 그 힘 빠지는 영상 쪽으로 넘어가는 게 이 카메론이 가졌던, 그러니까 지금 현재 우리가 봤을 때는 약간 좀 아쉬운 면이 아닐까, 이런 식으로 연초점 효과에 의한 다 연출된 느낌이지 않습니까? 스트레이트한 느낌이 아니고 뭐예요? 이렇게 중세 분위기가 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중세 문학에 빠져 있었고 신비스러움에 빠져 있었고 뭐 이런 형태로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표현을 했던 게 아닐까라는 그런 마무리가 좀 아쉬운 듯한 그런 그 작업을 했던 사진가가 이 카메론이고, 그래서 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주 촬영 대상은 가까운 주변의 친척이나 평소 교분을 갖고 있었던 유명 예술가들의 그런 portrait다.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제가 나다르 때인가도 말씀드렸지만 그 뭐예요? 사진에 이런 얘기는 제가 틈만 나면 말씀드릴 겁니다. 사진의 기술적인 걸 떠나가지고 표현적인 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대상을 알아야 된다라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대상을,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을 얼마만큼 많이 아느냐에 따라 사진의 완성도는 틀려진다라고 얘기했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주변에 가까운 친척이나 평소에 교분을 갖고 있던 예술인들을 주로 portrait의 모델로 사용을 했다. 나다르도 그랬다고 그랬잖아요. 그게 무슨 얘기냐면 그 사람들을 어느 정도 교분이 있기 때문에 그 대상을 파악하기가 쉬웠던 거고, 그 대상을 파악하기가 쉬우니까 많이 알게 된 거고, 많이 알게 되니까 그 사람들의 특징을 살려서 사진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 면들을 우리가 좀 더 잘 파악을 해서 그런 면들을 배워야 된다는 얘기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카메론이라는 사람이 20세기를 빛낸 사진가 반열에 오를 수 있었던 건 이런 클로즈업 portrait를 최초로 구사한 사진가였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방법을 나는 취미로 하니까 아, 쟤네들은 프로페셔널인데 쟤네들이 하는 방법대로 하면 나도 프로가 되지 않을까라는 착각에 빠지지 마시고요. 이 창의적인 방법으로 그 고정틀에 휩싸일 생각하지 마시고 내 나름대로 느낀 대로 표현하는 것도 하나의 새로운 방법을 만드는 과정이겠다라는 생각과 자신감을 갖고 사진을 찍으시면 훨씬 더 좋은 작업이 되지 않을까라는 면을 말씀드리면서 이번 수업도 마치겠습니다.
Over the hills and far from wide, she's waiting for love to be realized. I'll send her my heart covered as a gift and hope that she'll take it into her side.
Over the hills and far from wide, she's waiting for love to be realized. I'll send her my heart covered as a gift and hope that she'll take it into her sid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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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She's waiting for love to be realized.